안녕하십니까. <laughs> 막걸리를 사랑하는 남자 막걸리 헌터 막사남 인사드립니다. 충성. 명절 연휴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아, 우리 전국의 막사남 막사녀들에게, 막사녀들에게 아, 새해 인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하하. 자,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 뜻하시는 일 모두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우리 아, 명절 연휴 또 그냥 지나갈 수가 없죠. 막걸리 한잔 해야죠. 아, 오늘 준비한 막걸리는 강원도 홍천 밀로 만든 전통 방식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 아, 구수한 홍천강 생 막걸리를 여러분들과 함께 맛있게 먹어보려고 또 사냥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아, 순대 그리고 김치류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다들 막걸리 잔 준비하세요. 아유, 우리 루이님이 또 막걸리 냄새 맡고 왔나? <laughs> 그건 아닌 것 같고, 저기 순대 머릿고기 냄새 맡고 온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어유, 막, 막 튑니다. 야, 아주 두 병이 딱 들어갑니다. 아주. 자, 루이. 아, 루이 아주 냄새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. 자, 루이한테 간식을 하나 주도록 하겠습니다. 루이, 코, 코, 쿵, 쿵. 아이고, 자, 가져가세요. 자, 준비되셨으면 한 잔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들 따르시오. 허허. 자, 이렇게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.
자, 한잔 하시죠. 이야, 좋다. 야, 와, 이거 말 그대로 구수한 막걸리입니다. 아주 구수합니다. 아, 이거는 쌀 막걸리가 아니라 밀 막걸리인데요. 오, 구수합니다. 아, 그러면 순대를 아주 곰삭었습니다. 곰삭은 파기들. 음. 음. 자, 한 잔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받으시오. 허허하. 자, 한 잔 더 하시죠.
이야, 이야, 오, 야, 이거 아주 구수한 게, 야, 이거 제 입맛에 아주 딱입니다. 딱. 아, 엄청 구수한데, 야, 이거 히트 치겠는데요, 막걸리. 음. 어이구, 루이가 누가 오는 소리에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. 아, 아유, 먹던 것도 팽개치고, 아유, 그래 다 드셨군요, 우리 루이님께서. 어, 아, 자, 또 한 잔 더 해볼까요? 음, 아유, 우리 루이님 막걸리 먹으면 안 돼요. 자, 자, 음. 자, 한 잔 더 하시죠. 어우, 왜? 아유, 우리 강아지 아주, 아유, 그냥, 아유, 루이가 화가 났습니다. <laughs> 아유, 아유, 작은 홍아가 왔는데 왜 그랬어? 아유, 참. 음, 이거는 안 돼. 매워.
와, 이거 음, 명절 맞이해서 아, 홍천강 막걸리를 한잔 했는데요. 아주 구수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아, 나머지는 천천히 예, 먹도록 하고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